단야야,
아빠 오셨어? 밤새 벽골제 제안서 썼지.
잘 썼네. 피티 준비는 잘 되고?
암튼 요번엔 완벽한 피티로 박살내줘야죠.
내 새끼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벽골제 수준을 빼앗기다니 그게 말이나 되냐고, 말이나 돼!
네, 백룡기업입니다. 아니, 쌀에서 진해가 나왔다고요? 백룡기업에서 경작한 쌀에서 손가락만한 진해가 나왔다고 합니다.
진해 좋다. 진해. 빨리빨리 서둘러.
예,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며느리가 빨리 알아보고.
예.
함께 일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성은 원씨고 이름은 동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신? 오늘 쉬는 날인데 나오셨으니까 제가 살게요. 가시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나저나 김제에 이렇게 멋있는 곳이 많을 줄은 몰랐네요. 엄청 많네요.
그걸 어떻게 아셨습니까?
뭐 그냥 그 떠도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그건 서로 간에 약간의 오해가 있었던 거고요. 진해는 손님이 장마철에 관리를 잘못해서 생긴 거고, 스마트폰 문제는 소비자가 아무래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전자기기 작동법이 서툴잖아요. 그래서 저온을 고온으로 잘못 눌러서 생긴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순전히 그 소비자 잘못이라는 겁니까? 관리를 잘못한 백년기업의 잘못은 아닐까요? 김제 시민들이 착하니까 수긍하고 조용히 가만히 계시는 거지, 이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어쨌든 우리 청년기업은 경쟁기업으로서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사장님, 부탁드립니다. 이번 건은 좀 모른 채 넘어가시면 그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예,
아니, 그럼 진즉에 올바르게 처신했어야죠. 어? 아, 쌀에서 진해가 나왔는데 그게 지금 간단한 문제냐고요, 지금.
죄송합니다.
근데 따님이 계신가요?
예.
어리 몇 살인가요?
예?
스물일곱인데요.
우리 아들하고 동갑이네요. 그럼 그 사귀는 남자도?
아직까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제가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얼마든지요.
우리 사돈.
예? 사돈이요?
예.
알아보라는 건 알아봤어? 아들이 그런 문제가 있었어?
네, 이 여자 관계도 이게 좀 아사무사한 게 야식꾸리하고 이제 항암 치료도 좀 쉽지가 않은가 봐요.
복잡하구만. 알았어. 가봐.
예.
뭐야, 어쩐 일이야? 언제 왔어?
방금.
대구에서?
응. 요새 바쁘다고 연락도 잘 안 되고 걱정돼서 와봤지.
아, 미안해.
저번에는 나도 잘 몰라봤어.
별일 없었어? 어머님은?
아직 요양원에 계시지 뭐. 조금 더 안 좋아지신 것 같아. 저번에는 나도 잘 몰라보시더라고.
아이고, 일로 와. 조금만 기다려. 내가 어떻게든 해줄 테니까.
고마워.
집에 가 있을래? 나 남은 것만 빨리 마무리 짓고 빨리 갈게.
천천히 해. 그럼 집에 가 있을게.
알겠어. 알겠어. 이따가 봐. 응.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백령기업 대표 김태수입니다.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먼저 퇴근할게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도 진짜 퇴근하고 싶다. 아우.
정랑 씨, 퇴근하고 나랑 한잔 콜?
아, 지금 제 여자친구가 대구에서 올라왔는데 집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쉽지만 오늘은 함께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 뭐야 뭐야. 동령 씨 여자친구 있었어?
그럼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미안, 미안. 갑자기 불러서. 알바 친구가 오늘 중요한 시험이 있다 그래가지고.
괜찮아.
뭐야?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어서 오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덕랑시 회사 사장 김태수라고 합니다.
박원래라고 합니다.
그러시군요. 덕랑씨랑은 결혼할 사이인가요?
그건 아직. 갑자기 무슨 일로?
저 사람이 덕랑씨 여자친구?
혹시 덕랑 씨한테 무슨 일 있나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도 될까요? 혹시 결혼할 생각은 없으신지요?
누구랑요? 덕랑 씨랑요?
아니요. 그 우리 김제시에 청년기업이라고 있는데요. 거기 회사 사장이 자기 아들을 장가 보내고 싶어 해서요. 원래 씨를 소개할까 해서요.
네? 그 아들과 제가요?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
그게 그런 게 아, 아니라 그 회사 사장 아들이 제 딸과 결혼하고자 하거든요.
그럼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제 딸은 아직 결혼할 생각이 없거든요. 아직 공부도 해야 하고요. 근데 청년기업의 청혼을 거절할 수 없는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서 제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원래 씨 어머니 얘기를 듣고 이렇게 부탁을 드려보는 겁니다.
혹시나 해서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만약 부탁을 들어주신다면 제가 어머니 집도 하나 마련해드리고 또 여러 가지 뒤처리도 다 해드리고 아무튼 평생에 은인으로 모실까 합니다.
제 어머니 상황은 어떻게 하시고. 그리고 무슨 말씀이세요? 사람이 다르잖아요.
그건 제가 수양딸이다 뭐다 해서 서류적으로 완벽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냥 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네. 네? 어머니가요? 어, 어디 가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어머니가 쓰러지셨대요. 급하게 뇌수술을 해야 하는데 보호자 동의랑 수술비가 필요한가 봐요. 아이고,
그럼 제 직원을 즉각 보내드릴까요?
됐어.
그러니까 못 하시겠다 그런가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